이 아이도 신의 기운이 있다.
아, 그래요?
예. 인기를 끌게끔 이끌어준 사람이 있어요.
음,
네.
음,
저는 이게 봐요.
어. 오늘은 또 여김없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보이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 어느 한 소녀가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거든요. 일단 이름은 김다현 양이고요.
저는 아까 이름 대고 생년월일 됐을 때
네.
우리네 같은 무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을 모시고 가야 되는 집안의 자손으로 봤어요.
어,
이 아이도 신의 기운이 있다.
아, 그래요?
예.
어린 나이에 그러면 이 신의 기운을 이 국악 혹은 트로트로서 잘 풀고 있는 중인 건가요?
그쵸. 무당은 그쪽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연예계 쪽도 관련이 있어서 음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저희가 굿을하는 것도 그 예능에 다 끼가 있기 때문에 굿을하는 건데, 그분은 그 어린 소녀라 그러는데, 저는 신의 기운이 있어요.
그렇죠. 아, 그러면 그 기운으로 인해서 혹시 우승까지도 갈 수 있는 기운도 느껴지시나요?
아니, 예.
아, 거기까지는 아니시고. 어,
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트로트보다는 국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계속 국악이요.
예. 국악인데 악기를 다루면서 창을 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. 다루는 악기가 없어요.
아직
있는 걸로 알아요. 이분이. 좀 배우신 걸로 알아요.
국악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다고 들었어요. 아주 어릴 때부터.
창만 하는 게 아니라 국악을 하면서 이 악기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자꾸 해주세요.
음, 음, 음,
그 재능도 있대요. 그러니까 창만 한다고 꼭 국악을 하는 건 아니에요. 국악을 하는 사람은 창을 하는 사람도 국악을 하지만 북을 치는 사람도 국악을 하는 거고 장구를 치는 사람도 국악인이라고 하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창만 하는 게 아니라 다루는 악기도 하나 있다고 그러세요.
음,
그쪽으로 나가는 게 이 사람은 더 나을 거다. 그래서 그걸 가르치는 사람을 하는 게 괜찮겠대요.
음,
저는 이 트로트를요,
예.
이런 프로그램이 나와서 트로트가 인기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. 어떤 사람이 이 트롯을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게끔 이끌어준 사람이 있어요.
음,
음.
네.
음,
저는 그게 유재석 씨라고 봐요.
유산슬.
네.
어,
그 사람이 트로트를 하면서 분명히 이제 트로트로 아, 사람들이 난리가 날 거다라고 저는 봤기 때문에 그 뒤로 프로그램이 있었어도 그닥 뭐 예선이다 뭐다 해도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았는데 거기하고 맞물려서 그때부터 타 방송에 그 트롯이 확 떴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,
네.
그게 한동안은 갈 거예요.
훈장님이시거든요. 그러면 그 피를 물려받아서 그거를 좀 가르치는 쪽이 오히려 조금 더 잘 풀리는,
네, 전 그렇게 보여요. 트로트가 뭐 창을 하니까 아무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노래를 잘할 수도 있고 한데 악기를 다루면서 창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이들을 가리키고 국악 쪽으로 가는 게 성격도 여자고 어린데 난 대차다고 자꾸 보여요.
당차고 대차고.
네, 당차고 대차고 자기 할 말 똑부러지게 잘하고 야무지게 보이니까 그쪽으로 나가도 나쁘지 않다.
자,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김다현 양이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요거를 좀 여쭤봤는데 아직 그 기운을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시고, 일단 TV를 시청하시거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좀 고려해갖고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.
예.